마실 수 있는 신기하게 전통 다른.
오늘 서울에서 와인 시음회가 있었다는 걸 깜빡했네. 빨리 가야죠. 아, 예, 그럼요.
머리가 많이 기르셨네요.
한 번도 자르지 않았어요.
와인 특성 중에 가장 큰 거는 딱 향 맡아보시면 구운 사과향 이런 쪽에 생산량이 굉장히 많아요. 한 나무에서 도 과일 향들 생각 여가 아실 때 생각이 들었는데 꿀 향은 뛰어나고 여기는 발견된 사과 향들을 와인의 향이 신기하게 이 다른 전통. 감사합니다. 잘 마셨습니다. 물소리라고 옆에 있는 매장이거든요. 레스토랑인데.
오늘 시음회 한 곳은 머천트 와인. 대표님들이랑도 친하고 저희 되게 잘해주시는 곳이죠. 오늘은 제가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는 머천트 와인의 시음회를 다녀왔고요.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약간 술이 좀 취하는 것 같더니 벌써 다 깼네요. 저도 제가 와인바를 이제 같이 동업을 하고 있지만 와인은 마셔도 마셔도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실 시음회 가서 먹으면 진짜 맛있고 시음회에서 <laughs> 많이 속죠. 맛있다 하고 이제 가지고 오면은 맛이 좀 달라. 그럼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